안녕하십니까. 충심포럼의 유, 유튜브 티비 단소리 쓴소리의 이승철입니다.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후쿠시마 오염수 총정리를 위한 칼럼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쯤 될 것 같고요. 지금 우리나라를 완전히 혼돈 속으로 몰아넣고 있는 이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해서 제가 무엇이 문제이고 어떤 것들을 반드시 알아야 되고 어떤 것이 사실이다 라는 것을 정확하게 요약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부 여당과 야당이 과학이라고 내세우면서 어, 여당이 야당을 괴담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야당에서는 너무 일본 편만 드는 거 아니냐, 대한민국 정부냐 일본 정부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양비론은 아니지만 양비론 비슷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 양쪽 모두 과학과 비과학에 대한 명쾌한 지식 없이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과학과 비과학이라고 구분을 한 다음에 접근을 하게 되면 아주 모든 문제가 간략하게 해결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과학은 무엇이냐? 과학은 데이터, 기존 이론, 각종 선험적 연구, 자료, 이런 것들을 기반해서 내가 주장하고자 하는 사실 또는 어떤 현상을 증명해내는 것이 바로 과학입니다. 증명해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증명한 게 아니죠. 이렇다, 이렇게 예상된다 라고 명쾌하게 하는 게 증명입니다. 비과학이란 시나 문학처럼 증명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상 시인의 시 중에 한 아이가 울고 있네, 두 아이가 울고 있네. 그걸 왜 그랬는지 증명할 필요가 없죠. 그것은 우리가 믿는 감성, 우리의 기본적인 정서, 이런 것들에 의해서 작가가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것을 표현하기 때문이죠. 피카소의 그림이 논리적으로 어떻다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건 비과학이기 때문에. 이 비과학은 인문학뿐만 아니라 예술, 그리고 설화, 괴담, 야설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는 것이 비과학입니다. 즉 증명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증명할 수 없는 것을 주장하면 비과학적 접근이죠. 따라서 우리는 정부 여당이 옳으냐 야당의 주장이 옳으냐를 볼 때 증명할 수 있느냐 증명할 수 없느냐, 단순히 예상, 자기의 생각 이것만 가지고 얘기하느냐, 아니면 기존에 있는 자료와 기존에 있는 이론과 기존에 있는 연구들에 기반해서 얘기하는가를 보면 과학과 비과학으로 명쾌하게 현재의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해서 논란을 잠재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경제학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후쿠시마 오염수의 굉장히 깊은 틀을 다 이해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제가 저희 집사람이나 제 손자들을 이해시킬 수 있다라는 것으로 정리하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한 논란에 대해서 지금부터 총정리해서 결론에 이르기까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후쿠시마 오염수의 논란은 무엇인가? 저희들이 굉장히 잊어버리고 있었던 것인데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에 동일본의 엄청난 지진과 그에 따른 쓰나미가 몰려와서 일본의 원전, 원자력 발전소 일 호 발전소를 덮쳤습니다. 그 당시엔 몰랐는데 이 안전하게 설계했다고 하고 내진 설계를 했다고 하지만 쓰나미가 방벽을 넘어서 들어와서 덮침으로써 원자력 발전소가 melt down, 뒤이어서 melt through라는 것까지 발생했습니다. 즉 원자력 발전소가 쉽게 해서 사고가 난 거죠. 핵 사고가 난 거죠. 핵 사고는 그 크기에 따라서 일 등급부터 칠 등급까지 나누는데 칠 등급이 가장 큰 사고입니다. 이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전에 칠 등급을 받았던 사건은 딱 한 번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체르노빌 원전 사고였습니다. 그때 다 아시겠지만 폭발하면서, 그것도 지상에서 폭발한 거죠. 그런 바람에 그 일대가 완전히 폐허화됐고 많은 사람들이 죽고 많은 사람들이 후손들이 엄청난 고통에 시달렸던 게 바로 칠 등급이었습니다. 처음에 국제사회에서는 일본 후쿠시마 원전의 등급을 오 등급부터 시작했다가 육 등급까지. 그러나 결국 연이은 사고가 계속 이어지자 칠 등급으로 규정을 했습니다. 칠 등급으로 되면 이건 대재난사고이기 때문에 이건 국제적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 국제적 관심에 의해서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라는 것이죠. 그곳이 일본에 파견되어서 일본 정부와 같이 모든 걸 하게 됩니다. 물론 일본 정부와 아이에이이에이뿐만 아니라 미국과 각 선진국의 전문가들이 대거 파견돼서 같이, 왜냐하면 인류의 재앙이기 때문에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죠. 그게 이 사건의 발단입니다. 자, 이 원전이 지하수가 유입되고 바닷물이 유입되고 아무런 대책 없이 해양으로 폐기되기 시작했어요. 그때는 알프스라는 시스템도 없었고 아무런 조치가 없는 상태에서 엄청나게 많은 양이 체르노빌의 약 십분의 일 정도에 해당하는 방사성 물질이 무작정 일본 동해로 빠져나갔습니다. 그게 태평양 쪽이죠. 그리고 그것은 일, 일본을 지나서 가장 제일 먼저 도달하는 곳이 어디냐? 미국입니다. 그리고 캐나다입니다. 그리고 멕시코입니다. 이런 쪽으로 갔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우려는, 깊은 우려를 표명하고 굉장한 소동이 있었지만 그때 그 물질이 바깥으로 나갔다는 것에 대해서 해양에 굉장한 영향을 주었다고 하는 그러한 과학적 근거를 갖지 못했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일본이 이천십삼 년부터 개발된 알프스라는 Advanced Liquid Processing System이라는 겁니다. 그걸 일본 애들만 다핵종 처리 설비라고 얘기를 합니다만 원어 그대로 번역을 하자면 개선된 액체 처리 시설입니다. 어드밴스드니까 뭔가 좀 진화되었다, 진보되었다라는 뜻이고요. 리퀴드라는 게 액체이기 때문에, 그리고 프로세싱 시스템이라는 게 처리 설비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알프스라는 것이 가동되지 않는 상태에서 상당 부분 이미 나가버렸는데 그 이후에 이천십삼 년에 알프스라는 것을 개발하기 시작했고 이천십사 년에 개발이 완료되어서 이제 설치를 하게 되죠. 물론 초창기에 설치된 알프스라는 것은 오염수가 처리되지 않는 오염수가 누출되기도 하고 가동이 중지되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한 비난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비난 때문에 다시 이 만드는 곳이 바뀌어서 새로운 제 훨씬 더 진보된 알프스라는 것을 이제 가동해서 하게 되었고, 그것으로 처리된 물을 일정 기간 가둬두었다가 오염수를 가둬두었다가 바닷물로 희석시켜서 태평양으로 내보겠, 내보내겠다라는 얘기를 일본이 이천이십일 년에 발표를 합니다. 그러자 여러 나라에서 우려도 표명하고 그랬었죠. 그러다가 결국 올해 팔월 말, 팔월 안에 이 물을 방류하겠다라는 내용을 일본 정부가 발표를 하게 되죠. 그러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 현재와 같은 논란이 생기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물의 명칭을 뭘 하는 게 좋냐라는 거 가지고 논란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일본은 자기네들이 얘기했던 것을 어, 아까도 말씀드렸던 다핵종 처리 설비 처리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영어로 하면 Alps Treated Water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여기에 동조해서 아이에이이에이와 미국도 그렇게 부르는 게 좋겠다라는 의사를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영국의 가디언지나 미국의 블룸버그라는 경제 주간지가 있습니다. 그런 데서는 그건 아닌 것 같다. 그건 아닌 것 같다라고 해서 어, 오염된 핵에 오염된 물 이란 말을 이제 가디언지에서는 썼습니다. 어, Radioactive Contaminated Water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블룸버그에서는 Contaminated Water 해서 오염, 저, 오염된 물이란 말을 쓰기로 했죠. 결국 이런 논란이 쭉 되다가 올해 오월에 어, 한국에서 있었던, 국회에서 있었던 이 대책을 위한 회의에서 참석한 미국, 일본, 영국, 프랑스, 한국 이 학자들이 전부 다 뭐라고 하겠느냐? Contaminated water, 오염수라고 전부 다 얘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오염수라고 정의가 돼 있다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두고 뭐 야당 대표가 뭐라고 그랬냐면 핵폐수란 말을 썼어요. 핵폐수란 말을 쓰면 안 되는데 왜? 처리되기 전에는 핵폐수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일정한 장비를 통, 장치를 통해서 처리가 되면 오염수는 맞아요. 아무리 처리를 해도 원래 원래 물로 돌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오염수는 맞지만 핵폐수란, 핵폐수란 말을 쓰면 안 됩니다. 물론 핵폐수를 라는 말을 쓰는 나라는 있어요. 어디서 쓰고 있느냐? 중국에서 쓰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핵폐수란 말을 썼고 이재명 씨가 그걸 그대로 핵폐수란 말을 쓴 것이죠. 중국에서만 유일하게 쓴 핵폐수를 쓰니까 한국의 정부에서는 그것을 그렇게 쓰면 안 된다. 수산업이나 유관된 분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말이고 이것은 과학적으로 전혀 근거가 없는 말이기 때문에 괜히 국민적인 불안을 가중시킬 수 있는 핵폐수라는 잘못된 용어의 사용을 자제해달라고 부탁을 하죠. 또 바로 그 전에는 야당에서 대변인이 나와서 오염수란 말 대신에 처리수라는 말을, 그러니까 contaminated water 대신에 treated water란 말을 쓰기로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바로 그날 그 정부의 정례 브리핑에서 정부는 처리수란 말을 한 번도 고려해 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이 물에 대한 논쟁이 그 여러 가지로 되냐면 어떤 명칭으로 하나에 하느냐에 따라서 그 물이 일정한 프로세스를 거쳐서 정화가 되었느냐, 정화라고 그래봤자 이제 처리가 되는 거죠. 그렇지 못했느냐를 분, 구분하는 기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본이나 아이에이이에이에서는 분명히 알프스를 통해서 처리가 된 것이지만 그것은 그래도 contaminated water, 오염수라고 부르기로 했다라고 하면 그것들을 우리가 국회에서도 이미 그런 회의에서 다 얘기가 됐으니까 오염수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어, 여당에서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야당에서는 알프스가 중단된 적이 있기 때문에, 필터가 고장난 적이 있기 때문에 라는 얘기를 들어서 이거 고장나면 알프스를 통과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것은 핵폐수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참 전 얘기이고요. 과학적인 것으로 보면 현재 상태에서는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 처리되는 과정이 저장을 했다가 일정 기간 반감기가 지나거나 여러 가지 되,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알프스로 이제 지나가게 돼 있죠. 알프스를 지나면 그것을 다시 나온 물을 저장을 했다가 바닷물을 거기다 섞어서 내보내게 돼 있습니다. 그게 이제 오염수라는 것인데, 알프스가 고장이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게 방류가 안 돼요. 지금 규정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일부에서는 알프스라는 것이 이름 자체도 알프스라는 게 청정적인 건데 전혀 청정이 아니니까 그건 웃긴다라는 얘기도 하고 하면서 동시에 이게 고장이 나면 어떡할 거냐라는 얘기를 해요. 고장 나면 방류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핵폐수가 나온다라는 얘기는 전혀 근거가 없는 얘기죠. 이것을 이제 먼저 명쾌하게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드릴 말씀은 뭐냐. 이 방사성 물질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핵이 잘못되어서, 핵 발전소가 잘못되어서 이게 잘, 그 핵 방사성 물질이 나오게 되면 칠십여 가지 물질이 나온다고 해요. 그런데 이 알프스라는 것에서는 육십두 가지 핵 물질을 정화시킨다고 합니다. 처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부분이 처리가 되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거냐, 그에 대해서는 과학적으로 아직까지 검증이 된 적이 없어. 너무 미량이어서. 그리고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판명이 되었기 때문에 괜찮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체에 영향을 준다라는 세 가지 물질이 있습니다. 그 세 가지 물질이 뭐 세슘 백삼십칠, 어, 트리튬 구십, 그 다음에 삼중수소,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나온다는데 그게 다 안전하게 처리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얘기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삼중수소입니다. 이 삼중수소라는 것은 굉장히 비싼 물질이에요. 일 그램에 삼만 달러 정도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이 년인가요? 우리나라 원자력 수력발전원, 원, 그, 원수원이라고 하죠. 거기에서 일 그램에 삼천사백만 원에 경매에 붙였습니다. 그리고 팔렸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굉장히 현존하는 물질 중에 가장 비싼 게 바로 삼중수소랍니다. 그런데 이 삼중수소는 자연적으로 만들어지는 게 있고, 어, 인공적으로 만드는 게 있는데, 인공적으로 만드는 것을 이제 흔히 많이 씁니다. 그런데 이 핵이 서로 방사능들이 충돌을 일으켜서 핵물질이 나오게 되면 그중에 반드시 삼중수소는 있다는 것이죠. 이 삼중수소는 사람에게 들어오면, 즉 인체에 들어오면 인체에 굉장히 나쁜 영향을 주어서 암을 유발시키지만 다행히 인체에 축적되지 않는 걸로 증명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삼중수소라는 것은 <clears throat> 증명된 바에 의하면 인체에 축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어, 뭐 세슘 같은 이런 것들은 인체에 축적되는 것이 문제인데 이건 인체에 축적되지 않으니까 어느 정도 허용된 기준의 것만 우리가 노출이 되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과연 그러면 우리 인체에 어떻게 영향을 주느냐, 어느 정도가 영향을 주느냐를 보기 위해서 또 어려운 얘기가 나옵니다만 그 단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잠깐 해야 됩니다.